안녕하세요, 엉클준입니다. 예. 엉클준과 함께하는 재미있는 한자 교실, 예. 두 번째 시간 파트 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예. 준비는 예. 마음의 준비죠. 예. 음, 저번 시간에 붉은 단자를, 붉을 단자를 배웠죠. 예. 일편단심. 예. 이번 시간에는 그 다음 한자로 주인 주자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님 할 때 그 주인이죠. 예. 임금일 수도 있고요. 어른, 예, 그런 의미도 있네요. 주장하다 할 때도 주자를 쓰네요. 예. Master, Lord, 예. Oh my Lord, 예. 아이고 주인님, Master, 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획순에 따라서 위에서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임금왕자에 점이 하나 붙었네요. 예. 이 점은 뭘까요? <laughs> 예. 상투인가요? 예. <laughs> 주장, 주군, 주권, 주인, 예, 이런 주자에 예, 예, 쓰이는 한자입니다. 음, 주책, 어, 주책 바가지 할 때 그때도 쓰네요. 그러니까 주인 주자에다가 뭐 책 잡다 할 때 책, 뭐 그, 그 한자인 것 같은데요. 어, 뭔가 주책 맞다, 뭐 일정한 생각이나 줏대가 없이 되는 대로 하는 짓, 예. 뭔가 주를 맡아야 할 그런 생각들이 없어서 줏대 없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음, 행동을 할 때 주책 맞다라고 말을 하죠. 예. 주책이 한자였네요. 예. 아, 예. 어휘도 풍부해지는 한자 공부 시간입니다. 다음은 빛을 별이네요. 예. 이거는 빛을 별. 착, 아, 예. 하나, 음, 삐친, 그죠? 삐친. 선을 그을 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끌어당김을 가리켜서 옆으로 삐치다는 삐치다를 뜻한다네요. 예. 네, 이런 삐침은 다른 한자들이 많이 들어가죠. 예. 다음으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에 내, 아, 이에 내, 예. 이해가 대, 아, 음, 이에 뭐 이렇게 뭐 말을 할 때 중간에 넣잖아요. 예. 이에 격분한 음, 민중들은 아, 분연이 일어나고 할 때 그때 이에, 예, 예. <laughs> 예, 곧 그런 뜻도 있고, 예, 그러네요. 이에 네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삐침, 어, 삐침을 하나 하고 하나, 이걸 한 번에 다 해야 되는 것 같네요. 둘, 총 이 회, 이 획이네요. 이 획. 예, 네. 음, 어, 얼마에서 얼마까지, 어, 내지, 예. 십 내지 이십, 뭐 이렇게 십에서 이십까지 뭐 이렇게 할 때 내지 이렇게 좀 쓰죠. 그런 말을. 어, 잘 안 쓰, 어른들이 많이 쓰시긴 하는데요. 십 내지 이십. 예. 여기서, 어, 여기서 강남까지 한 십오에서 이십 킬로미터 정도 거리야. 뭐 이렇게. 그때 말할 때 십오 내지 이십 정도의 거리야. 이렇게도 말을 하죠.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인데요. 예. 옛 구, 오렐 구, 아, 구, 그러니까 오래됐다는 거죠. 구습, 예. 예. 아, 구세대, 뭐 이거, 예. 신세대의 반대말이죠. 예. 길고 오래됨, 영구적이다 할 때 영구, 예. 그 구자네요. 옛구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하나, 둘, 셋. 한자는 참 보면 아름답기도 한 것 같습니다. 예. 상당히 예. 미술적인 예, 그런 영감도 떠오르게 하네요. 싹 비치면서 꾹 힘주면서 끝을 두껍게 할 수도 있고 싹 비칠 수도 있고 상당히 그 뭐라 그러죠? 필체가 예, 그 사람의 필체 예, 그렇게 느껴지네요. 예. 필적학이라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사람이 어떻게 어, 글씨를 쓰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성격이라든지 약간 유사과학적이긴 한데 통계적으로 많이 예, 어, 수사 기법으로도 쓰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뭐 거짓말 탐지기처럼 필적 감정 같은 이 사람이 진짜 쓴 글씨인지를 예, 알아보기 위해. 그래서 이게 한자가 보면 이런 다양한 필체를 어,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액구자를 오래구, 오렐구자를 예, 살펴봤습니다. 다음은 갈지자. 우리 갈지자로 걷는다 그러잖아요. 좌우로 막 다리를 쭉쭉 이렇게 일자로 걷는 게 아니고 갈지자 걸음으로 지그재그로 이렇게 지그재그, 아, Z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네요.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기서 넷, 예, 사획이네요. 총 사획. 예. 하나, 둘, 셋. 음. 지동지서. 예, 이런 말 잘 쓰지는 않는데 그냥 한자가 그런 게 있네요. 지동지서, 지서. 어, 동서가 붙어가지고 갈팡질팡 한다는 음, 뭐 생각이라든지 행동이 갈팡질팡하는 걸 말할 때 예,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동지서. 예. 갈지자, 아, 간다는 그, 간다라는 의미네요. 고, 예, 고. 초목이 삭이 움터 자라는 모양. 예, 초목이 이렇게 자라는 모양이 갈지자 같나요? 예, 갈지자로 뻗어가는 것 같죠. 예. 다음은 어조사호. 어조사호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음, 어조사호. 영어로 말하면 at, in, 어디에, 뭐 장소 그런 걸 말하는 거네요. 호.
음, 단호하다. 아, 한 번 결심한 대로, 한 번 결심한 대로 딱 지켜 변동 없이 엄격함. 단호. 아, 단호하다. 뭐 그런 단호한 결정 뭐 이렇게 할 때 그때 쓸 수 있는 호네요. 예, 어조사 호. 끈을 단자에다가 오조사 호. 딱 거기까지 딱 끊는다는 거죠. 예. 예, 단호하다. 예. 다음 한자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자는 탈승, 예, 승마, 예, 승객, 예, 승차, 예, 예. 택시들이 손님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가지 않는 손님은 받지 않는 그런 현상을 승차 거부라 하죠. 하죠. 예. 그때 승차 할 때 승, 탈승자네요. 뭔가 타는 것들은 다 타다고 할 때 승을 쓸 수 있나 봐요. 예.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우, 복잡한데요. 여섯, 일곱, 쭉 내리네요. 여덟, 아홉, 열. 아, 꽤 복잡해졌어요. 예, 탈승자. 아, 영어로는 ride, cart rider, 타는 사람이네요. 예, 카트를 타는 사람. 예, 재밌는 게임인데요. 음, 이 아저씨가 나무를 왜 탈까요? 예. <laughs> 이렇게만 하면 이걸 표현하는 방법은 승목인가요? 예, 나무를 타다, 나무목. 음, 사람이 양발을 어긋나게 딛고 나무에 오르듯 말이나 차를 타다는 뜻의 글자이다. 어, 나무를 정말 타고 올라가는 이 형, 형태하고 이 글자랑 좀 약간 비슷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밌네요. 그림도 보면서 같이 이야기도 하면서, 예, 재밌게 또 한자를 써보고 있습니다. 새을 한 번에 쓰는 거네요. 일획. 새처럼 생겼네요. 아, 저는 좀 짧게 했는데요. 좀 길게 꺼서 딱 하는 게, 예, 정자네요. 예.
세을, 음, 을미 사변 할 때 을, 세을. 을미 사변은 고종 이십삼 년 명성황후가 시해된 사건입니다. 우리 역사에서 아픈 기억이죠. 예. 다시는 주권을 빼앗겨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노력해야겠죠. 예. 생각해야겠죠. 까먹으면 안 되겠죠. 을사보호조약. 천구백오 년 일본이 한국의 외교권을 빼앗기기, 빼앗기 위해 강제로 맺은 조약. 을사보호조약. 예. 외교권을 빼앗기, 빼앗기 위해. 아, 일본, 어, 나쁜 생각에 그런 행동이, 예, 더해져서 참 많은 대한민국, 어, 국민들이, 예, 고통을 많이 받은 시기였죠. 다시는, 예, 주권을 빼앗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홉 구자이네요. 예. 하나, 둘, 예, 아홉 구자. 음, 사람의 말을 잘 흉내내는 새의 이름, 구관조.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는 그 구관조죠. 예. 안녕하세요. <laughs> Uncle Jun의 개인기입니다. 예. 구구법. 예, 구구단이죠. 구구단을 외자, 구구단을 외자, 구팔이. 예. <laughs> 칠십이죠. 예. 하늘의 가장 높은 곳, 구천. 예, 구천을 떠돈다 할 때 아홉 구자를 쓰게 되겠습니다. 음, 예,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보는 첫 번째 한자는요, 어조사 야자가 되겠습니다. 어조사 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조사 야. 좀 뚱뚱하게 됐네요, 저는 글씨가. 예. 전반적으로 좀 뚱뚱하긴 하나요? <laughs> 예. 어쨌든 음, 뚱뚱한 어조사 야였습니다. 어, 어디 어떤 말에 쓰일까요? 어, 예, 좀 잘 모르겠네요. 예. 또 있음, 또 있다. 아, even, even. 영어로는 even인데, even은 우리 보통 even 그러면 제가 기억나는 건 어, 짝수도 even인 것 같은데요. 예. 이거 뭐 조차 뭐 이런 이런 말도 있는 것 같고, 이걸 야유 하면 또 있음, 아, 또 있다. 야유, 유야무야. 이, 이, 그럴 때도 쓸까요? 유야무야. 유야무야 넘어갔다. 어, 그냥 둥실둥실 넘어갔다. 예, 그 부분은 좀, 좀 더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야자가 예, 정확하게 어디 쓰이는지는 아, 저도 음, 잘 모르겠네요. 하, 하여튼 어조사야. 예. 다음은 젖유. 우리가 한창, 한창 성장기 때는 우유를 많이 먹어줘야 되죠. 예. 예, 그때 밀크, 영어로는 밀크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예, 썼네요. 썼긴 썼는데 조금 우유를 덜 먹었나요? <laughs> 키가 조금, 예, 백육십 정도? <laughs> 예, 남자 키 백육십이면 작죠. 예. 어, 하지만 엉클 준도 키가 작은데, 예, 열심히 살고 있답니다. 예. 예, 어쨌든 우유 할 때 유네요. 예. 젖을 먹는 어린아이, 유야, 유아, 유아. 예. 어릴 때 나는 이빨, 유치, 아, 이, 아, 이빨은 동물한테, 동물이나 이런, 어, 사람 위에 그런 생물들에게 쓰이는 거고, 사람은 이라고 해야 되죠. 예. 음, 우유, 예, 모유, 예, 이런 말에 쓰이네요. 예. 아기가 어머니 젖을 먹고 있네요. 예. 어쨌든 아기는 음, 공급을 받아야 되죠. 보호받아야 되고. 예. 다음 한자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말을 건, 예, 건조, 아, 건조, 건조하다 이런 말을 쓰일 수 있겠네요. 음. 말을 건, 어, 한자가 예, 획수가 좀 많이 늘어났네요. 십일 획. 말을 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너무 빨리 왔나요? 예. 아홉, 열. 여기 세월자네요. 열하나. 총 십일 획입니다. 예. 어, 말을 건자인데요. 다른 뜻으로 heaven이라는 것도 있네요. 예. Heaven, 예. 건. 건곤감리. 아, 태, 태극 문형에서 건. 그게 그, 이, 이 글자인가요? 아, 맞네요. 예. 하늘과 땅을 상징하는, 음, 음, 예. 건곤. 예. 예. 짝대기 세 개, 짝대기 여섯 개, 짧은 짝대기 여섯 개. 예. 건곤. 예. 음, 하늘은 긴 짝대기 세 개, 건. 곤은 짧은 짝대기 여섯 개. 예. 건곤감리. 예. 그때 건, 이, 이 한자네요. 하늘을 뜻하는 한자입니다. 그리고 건조하다, 마르다 할 때 드라이를 의미하는 그런 뜻도 있네요. 어, 한 글자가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네요. 예. 음, 건. 네. 말을 건, 건조, 건과, 건과류 할 때 그, 그게 될 것 같고요. 물기가 말라버림. 예. 그리고 건어물 할 때 건. 예. 음, 그러네요. 어지러울 란. 예. 정말 한자가 조금 어지럽게 생겼긴, 생겼긴 해요. 예. 획수도 많고. 예. 총 십삼 회인데요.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지러울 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어우, 제가 맞춰서 쓴 건가요? 예. 어쨌든 총 십삼 회입니다. 어지러울 란, 난리, 야, 난리, 난리네. 이렇게 난리 부르스, 아, 예. 그건 좀, 음, 안 좋은 말인 것 같고, 난리다 이렇게 disorderly. 예. 뭔가 order는 뭐 음, 딱 규칙을 잘 지킬 때 오더가 잘, 오더라는 말을 쓰죠. 오더. 예. 그, 그 반대 뜻으로, 예. 아, dis가 붙어가지고 disorderly, 예. 어지러울 난, 난국, 예, 난국, 음, 어지러운 판국, 어지러운 나라, 난동, 막 난동을 부린다 그러죠. 예. 난민, 예. 우리나라에도 난민, 예, 꽤 있죠. 예. 신청이, 예. 음, 함께, 예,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혼란, 예, 혼란, 예. 난폭한 행동, 난행, 예. 예. 조금 어지러운 그런 상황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예. 다음 한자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음 한자는 갈고리 골. 세로로 내려서 착, 아, 갈고리처럼. 예, 너무 많이 올렸나요? 예. 세로로 내려서 갈고리처럼 착, 예, 갈고리 같죠. 예. 거는 거죠. 예, 갈고리 걸. 낚시 바늘도 갈고리인가요? 예. 낚시처럼 끝이 구부러져 높은 곳에 매달려 있는 모양을 본떠 갈고리를 뜻한다. 예. 갈고리 골, 훅. 야, 후크 선장. 손에 갈고리를 딱 가지고 있죠. 후크 선장. 음, 네. 다음은 마칠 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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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칠 료. 하나, 둘, 어, 마친다는 의미죠. Finish, complete. 예, 영어로는 그렇습니다. 어, 완료, 아, 완료, 아, 완료라는 음, 단어에 쓰이네요. 완, 완료. 아, 평소에 쓰던 그런 말들이 다 한자가 많이 있다는 게 참 신기하기도 하고, 예, 어, 그 언어의 참 맛을 느낀다 그럴까요? 예, 오징어를 깊게 씹으면서 그 오징어의 깊은 맛을 느끼듯이 이 단어를 곱씹으면서 그 단어의 참맛을 느끼고 있는 그런 진한, 예, 그 의미 있고 재미있는 그런, 음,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엉클 준과 함께 Uncle Jun's Education 티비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지금 진행하고 있는 교실은 재미있는, 아, 엉, 엉클 준과 함께하는 재미있는 한자 교실입니다. 여러분 따라와 주실 거죠? 예. 함께 가실 거죠? 예. Uncle Jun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Subscribe, like, please. 감사합니다. Uncle Jun이었습니다.